아, 그냥 들어가기 아쉬워가지고 낚싯바늘 하나 더 꺼냈습니다. 이게 바로 훌치기 낚시고 훌치기 낚싯바늘입니다. 무식하게 생겼죠. 자, 이거를 왜 안 돌아가? 물렸냐? 제가 훌치기 낚싯바늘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이게 왜 돌아가야 되는데? 포장이 돼 있네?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아래로 빼서 돌리는 건가? 안 돌아가. 아, 돌아간다. 야, 강제로 돌려야 되는구나. 자, 훌치기 바늘 꺼냈고요. 자, 고기를 낚아 보겠습니다. 야씨, 와, 무겁다. 묵직하다. 자, 낚싯바늘 준비됐고, 예, 그냥 들어가기 너무 아쉽네요. 예, 이거는 한번 물리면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늘이 터지는 거예요. 아까 전에 분명히 숭어 한 마리가 바늘이 걸려 있을 겁니다. 그놈을 잡아서 낚싯바늘까지 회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가 많이 낡았습니다. 이 전설의 낚시꾼은 이 오래된 낚시, 아주 어릴 때부터 사용했던 낚싯대라 낚싯대가 완전히 삭았습니다. 이 6.25 때 쓰던 거예요. 자, 바늘은 다, 바늘이랑 줄이랑 다 준비되어 있고, 거리를 한 다음에, 이거 거리한 다음에 이 바늘을 벌렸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아, 됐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거리도 상당히 쉽고 추가 빠졌네요. 추까지 집어넣어주고 안쪽으로 빼주면 됩니다. 찔리면은 바로 파상풍 주사 안 맞은 사람들 위험해요. 다 걸었습니다. 이제 들어갑니다. 투입됩니다. 이제 제가 몇 마리를 잡을 것이냐. 자, 그냥 건져 올리겠습니다. 제가 숭어 잡아가지고요, 쭉쭉 건져 올릴게요. 자, 좀 뒷배경으로 깔겠습니다. 너무 숭어가 많기 때문에 뒤에서 그냥 건져서 땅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상당히 많이 잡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잡아서 땅바닥에다 내동강이 쳐버릴게요. 아마 열수? 열수 오반가? 제대로 훌치기 바늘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줄이 좀 아쉽다면 줄이 좀 짧습니다. 이게 뭐 일부러 예전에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줄이 좀 짧은데, 자, 갑니다. Let's go. 아, 물이 빠지네. 아, 절로 가야 되겠네. 물이 빠지고 있네요. 지금 좀 늦었는데 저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이쪽에서 잡으면 충분히 잡을 것 같아요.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바닥에다가 내동강이 쳐서 몇 마리 잡는지 구경하세요.
자, let's go. 줄이 좀 짧어. 아쉬운 게 있다면 줄이 짧아요. 잘못하다 튕기겠는데, 잘못하다가 쫙 튕기겠는데 너무 멀리 못 던지는구나. 자, 다시 좀 더 안쪽으로 가야 되겠다. 이게 좀 짧네요. 저쪽으로 이동. 여기. 자, 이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바로바로 잡아서 올릴게요. 없네? 느낌 안 오냐? 없네. 어이씨, 줄이 짧아서 문제네. 자, 릴이 4000릴입니다. 4000릴. 속도가 좀 빨라요. 걸렸다면 죽는 거야. 어이씨, 이거 생각보다 느낌이 안 오는데, 이건? 뭐가 문제인지?
바늘에 건드리는 순간에 끝난 거야. 어씨, 이거 생각보다 느낌이 안 좋네요. 바늘을 달았는데 여기 있는데? 아씨, 이거 참 뭐야. 자, 내려가야 되겠다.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저 밑바닥으로 가야지. 원래 하던 대로 다시 이동. 저 밑에서 바위에서 던지겠습니다. 저쪽에 가 쪽에 너무 많은 것 같아. 위에서 던지려니까 각도가 안 나오네요. 자, 이거 4000일이에요. 원래 삼치 잡을 때 쓰는 거예요. 자, 밑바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후야 후야. 자, 여기서 고기를 낚아서 바로바로 내동강이 씻게요. 자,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잡습니다. 숭어 잡으러 왔어요. 숭어 훌치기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숭어 엄청 뛰죠. 바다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랜덤으로 낚을게요. 하도 많기 때문에, 숭어 엄청 많기 때문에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잡았다! 왔다! 아야, 빠졌네요. 한 마리 걸렸는데 빠져버렸습니다. 자, 많으니까 랜덤 샷으로. 고기들이 놀래네요. 자꾸. 다시 고기들이 상당히 놀래고 있습니다. 고기들이 상당히 놀래고 있어요. 다시 힘이 빠지겠는데, 이런 씨. 힘이 빠지려고 그러는데, 힘 빠져. 힘 빠져. 이거 이래서 안 되겠는데? 랜덤으로 해가지고 안 되겠는데? 감으로 해야지. 느낌으로 해야지. 랜덤으로 하다가 힘이 빠지겠어요. 아씨, 고기는 엄청 많은데 또 이거 왜?
어, 뭐야, 빠졌다. 아, 또 털렸다. 아, 바늘. 아, 바늘 뭐야. 바늘 털렸어요. 아, 왜 털리지? 아, 끊어져 버렸어. 아, 잡지도 못했는데. 아, 바늘이 털려버렸네요. 아, 이거 뭐야. 아, 너무 너무한데? 아, 이거 참. 아, 진짜 아쉽네. 바늘 하나밖에 없는데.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할게요. 이 지금, 아, 고기는 상당히 많은데 고기 막 뛰는 거 보이죠? 저 지금 물에 막 움직이는 움직이는 것들이 뛰는 거예요 다. 아, 근데 바늘이 털려버렸어요. 아, 예, 큰 거 한 마리 이따가 회 뜨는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올라가서 회 뜰게요.